응? 갑자기 나 컨텐츠가 생각났어.
뭐?
콩이가 가장 좋아하는 박스 모양은? 그래서 반응 오죠? 자, 한꺼번에 올려놔봐. 자, 여러 가지 박스를 준비했어요. 요런 박스도 있고, 요런 직사각형도 있고, 큰 것도 있고. 콩이 들어가 봐.
거기 들어가니?
어? 오이. 이 박스가 제일 좋아?
커서 편하긴 하겠네.
덩치가 커서 그런가? 또또는 어떤 박스가 제일 좋아?
못 들어갈 텐데. 또또.
또또, 너 그 머리 껴서 안 들어가. 또또. 이동할 때도 박스를 위에 올라갔네. 콩이. 응? 푸, 너 이 박스에 누울 수 있어?
응, 안 돼.